멀미약을 꾸준히 먹는다고요? 굉장히 위험하죠. 이 고통에 익숙해져야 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 고통은 아무리 아무리 경험을 해도 그 역치가 올라가질 않아요. 안녕하세요. 열심게임의 이박사입니다. 도트 그래픽 위주의 2D 레트로 게임에서 폴리곤으로 이루어진 현세대 3D 게임 플레이로 넘어오면서 제가 넘어야 될 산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멀미입니다. 이 3D 게임, 그 중에서도 이 1인칭 FPS 게임을 하게 되면 게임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가지고 메스껍고 어지러워가지고 게임을 하기가 싫어지는 그런 증상 때문에 이 플레이스테이션 4를 사고도 한동안 게임을 제대로 즐기지를 못했어요. 1인칭 게임뿐만이 아니라 어떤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3인칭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멀미가 굉장히 심하게 났었거든요. 근데 되게 신기하게도 어떤 3D 게임을 잡아도 멀미가 전혀 나지 않고 굉장히 장시간 플레이해도 무리 없이 즐길 수 있는 상태가 됐는데요. 오늘은 이 3D 멀미의 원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또 제 경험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이 3D 멀미 문제를 해결하고 게임을 즐겁게 즐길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문제를 해결하려면 원인을 알아야겠죠. 차를 탈 때나 배를 탈 때나 발생하는 멀미나 게임을 할 때 발생하는 멀미나 그 원인은 동일합니다. 바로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과 뇌에서 인지하는 것 사이에 이 불일치가 일어나기 때문에 뇌가 한마디로 버그에 빠지는 건데요. 예를 들어 가지고 이렇습니다. 우리가 배를 타게 되면은 저 멀리 수평선이 보이죠? 수평선을 바라보다 보면은 아무리 배가 움직여도 그 자리에 그대로 멈춰 있습니다. 우리의 뇌는 우리가 멈춰 있다고 인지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 배는 아래 위로 계속해서 흔들리고 있죠. 우리의 눈으로 들어오는 이 시각적 정보와 실제 움직임이 일치하지를 않으니까 뇌가 혼란에 빠지는 겁니다. 게임도 이 게임의 캐릭터가 왼쪽을 보고 오른쪽을 보고 위를 보고 아래를 보고 막 앞으로 달려가고 있는데 실제로 우리의 몸은 멈춰 있으니까 우리 몸의 평형기관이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멀미가 나고 어지럼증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렇게 움직임과 시각 정보가 일치하지를 않으면 뇌는 버그에 빠지게 되고 혼란을 느끼게 되고 어지럼증을 느끼게 돼요. 일반적으로 3D 멀미를 해결하는 방법으로 알려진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해서는 안 되는 방법이지만 효과는 나름대로 확실한 방법입니다. 바로 멀미약을 먹는 건데요. 이 멀미하고 3D 멀미하고 원인이 동일하다 보니까 이 멀미약을 먹게 되면 분명히 게임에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게임에 이 멀미약을 사용하는 것은 절대로 추천하지 않는데요. 멀미약은 꾸준히 먹는 약이 아닙니다. 게임을 하루 이틀 하고 그만할 거면 모르겠는데 게임은 오랫동안 취미로 가져가는 건데 멀미약을 꾸준히 먹는다고요? 굉장히 위험하죠. 부작용도 있고요. 몇 시간 앞서서 미리 먹어야 효과가 있는 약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게임을 하기 위해서 멀미약을 먹는다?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고 완전히 무시하는 게 좋겠죠. 두 번째 방법은 시야각을 넓히는 겁니다. 최근에 만들어진 많은 게임들은 옵션에서 이 시야각을 조절할 수 있게 해줘요. 그래서 캐릭터가 보는 화면이 조금 더 넓혀질 수 있도록 조정해주는 시야각을 넓히는 옵션이 있습니다. 뭐 최근에 플레이했던 라스트 오브 어스 2에도 있고요. 웬만한 FPS 게임에는 이 시야각을 조절하는 옵션이 있고요. 이 시야각을 조금 넓히게 되면 멀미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 세 번째 방법인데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팁이라고 볼 수도 없는 방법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게임을 참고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10분을 하면은 멀미가 난다, 20분을 하면 멀미가 난다 이러면 하루에 8분씩만 하는 거예요. 꾸준히 굉장히 오랫동안 30분 플레이하고 뭐 한두 시간 쉬었다가 또 30분 플레이하고 이렇게 꾸준히 플레이하게 되면 분명히 문제가 해결됩니다. 저도 이렇게 조금씩 참아가면서 꾸준히 오래 플레이하는 방법으로 제 멀미 문제가 완전히 해결됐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시야각 넓히기와 참고 오래 하는 것이 왜 효과가 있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이 멀미를 해결하는데 이 팁 자체보다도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먼저 시야각을 넓히는 게 효과가 있는 이유는 뭘까요? 이 시야각을 넓히는 것이 효과가 있는 이유는 시야각을 넓힘으로써 뇌에다가 추가적인 정보를 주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디에 있는지, 내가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 파악이 쉽도록 뇌에 힌트를 주는 게 핵심이라는 거죠. 게임 안에서 내가 사태 파악이 되면 멀미가 잘 나질 않아요. 그러니까 무작정 시야각을 최대로 넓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시야각을 너무 넓혀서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걸어 다닐 때 보는 시각 정보와 불일치가 생긴다면 오히려 뇌는 혼동에 빠지거든요. 내가 게임 내에서 사태 파악을 하는데 최대한 편안한 상태를 만들어주는 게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팁인 참고 한다, 이거는 왜 효과가 있는 걸까요? 이 참고 한다는 것의 목표는 무엇이냐면 이 어지러움증과 이런 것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조작 자체에 익숙해지는 게 핵심이지 이 고통에 익숙해져야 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 고통은 아무리 아무리 경험을 해도 그 역치가 올라가질 않아요. 계속해서 괴로워요. 고통에 익숙해지기 위해서 참고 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캐릭터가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내가 원하는 의도대로 움직이고 싶은 만큼 움직일 수 있을 정도로 이 조작에 익숙해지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운전자가 멀미가 잘 나지 않는 이유는 내가 운전을 하면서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 앞에 방지턱이 있는지 차가 흔들릴지를 뇌에다가 나도 모르게 이 조작을 하면서 계속해서 힌트를 주기 때문에 멀미가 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컨트롤하는 행위 자체가 내 의도대로 캐릭터가 잘 움직여주기만 한다면 뇌에 추가적인 정보가 되고 이 몸 자체는 실제로 그대로 있지만 이 시각 정보와 나의 의도가 일치하면서 이 멀미가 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제가 깨달은 사실은 이 3D 게임 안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가 없고 내가 사태 파악을 못하는 이 3D 게임 바보면 멀미가 난다는 뜻입니다.
이 3D 게임에서 멀미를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 3D 게임의 실력을 향상시키는 겁니다. 근데 멀미가 나는데 어떻게 3D 게임의 실력을 향상시키냐고요? 컨트롤러를 잡자마자 멀미가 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지 솔직히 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쉬엄쉬엄 아주 조금씩 5분이라도 10분이라도 플레이가 되면 이 플레이가 익숙해질 때까지, 캐릭터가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조정이 될 때까지, 그리고 또 그렇게 게임 하나가 익숙해지면 다른 게임은 훨씬 더 짧은 시간에 익숙해지거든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1인칭 게임보다는 3인칭 게임, 또 3인칭 게임 중에서도 그래픽이 너무 현란한 게임보다는 조금 단순한 그래픽을 가지고 있는 게임부터 조금씩 조금씩 플레이를 하게 된다면 어느 순간 어떤 3D 게임을 잡아도 저처럼 멀미가 전혀 나지 않고 굉장히 다양한 게임들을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상태가 오리라고 강하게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느 순간 멀미 걱정 없이 모든 게임들을 즐겁게 하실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혹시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다양한 레트로 게임, 그리고 또 현세대 게임, 그리고 다양한 게임 이야기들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지금까지 열심게임의 이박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